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박소장의 이야기노래 한국사의 박소장입니다. 이 보드게임은 이야기노래 한국사 책과 동일하게 네 명의 인물을 중심으로 빨강, 녹색, 주황, 보라색으로 구역을 구분하여 네 개 영역을 기본으로 일부터 오십이까지 오십이 칸을 넘어 도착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본책 시리즈 육 권과 십이 권에 보너스 노래가 있지만 오십이 칸은 동일합니다. 보드게임과 동일한 번호의 책과 주사위도 꼭 준비해주세요. 경기는 개인별 혹은 팀별로 나누고 보드게임판의 말의 숫자, 경기 시간들은 서로 의논해 정합니다. 시간을 정할 경우 타임아웃 순간 골이 난 말이 많은 팀이 승리하고 동률일 경우 가장 숫자가 높은 곳에 있는 말이 승리합니다. 십이 다시 일 오엑스 보드게임판을 참고해서 기본적인 규칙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이동하면 되고 상대방 말을 잡을 경우 한 번 더 합니다. 이. 꽝의 칸에 걸리면 무효가 되고 주사위 던질 기회는 상대방에게 넘어갑니다. 삼. 오엑스 팻말이 있는 캐릭터 칸에서는 해당 색 인물 범위 안에서 상대방에게 문제를 냅니다. 빨강, 녹색, 주황, 보라 인물 구역을 잘 봐주세요. 예를 들어서 녹색 지역에서는 단군에 대한 문제를 냅니다. 문제를 맞췄을 때는 오 팻말이 숫자로, 틀렸을 때는 X 팻말이 숫자로 이동합니다. 삼 학년 이하 저학년은 노래가 있는 노랫말에서 문제를 출제하고 사 학년 이상은 해당 인물 전 범위 안에서 문제 출제를 권장합니다. 사. 뛰는 캐릭터는 점프입니다. 화살표 숫자로 이동합니다. 오. 좋은 일, 안 좋은 일 등이 나오면 해당 숫자로 이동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십사 번은 고조선 건국으로 삼십이 번으로 이동합니다. 육. 노래 감상 캐릭터는 왼쪽 도전 노래방 해당 인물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노래 없이 반주만 나오는 부분을 정확한 음정으로 노랫말을 외워 불러야 통과입니다. 삼십삼 번 고주몽 노래를 예로 들어봅니다.
아버지 해모수와 어머니 유아부인, 동부여 금와왕이 고주몽 미워하고
고주몽 노래방을 통과했을 경우 사십이 번으로 이동하고 실패했을 경우 이십칠 번으로 이동합니다. 더불어 같은 인물 노래를 다시 하게 될 경우 노래방 없이 이전 통과와 실패 결과를 다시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고주몽 노래방을 통과해서 사십이 번으로 갔는데 다시 삼십삼 번으로 뒤돌아갈 경우 곧바로 사십이 번으로 이동하고 실패해서 이십칠 번으로 갔는데 다시 삼십삼 번에 도착한 경우 곧바로 이십칠 번으로 이동합니다. 이전 결과를 적용한 시간 절약의 의미입니다. 노래방 테스트 부분은 서로 의논하여 변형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칠. 폭탄에 걸리면 해당 숫자로 되돌아갑니다. 팔. 복주머니는 게임을 주관한 사람이 선물을 주거나 서로 상대방이 선물을 걸어서 먼저 도착한 사람 몫이 됩니다. 복주머니는 응용하여 실제 복주머니 안에 선물 혹은 벌칙 등을 넣어서 여러 가지로 응용해 사용해도 좋습니다. 구. 번호 십, 이십일, 삼십이, 사십삼은 안전지대로 상대방 말을 잡을 수 없어 언제든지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십. 뒤로 이동하는 경우는 자폭이 되어 죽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일 번 오엑스 퀴즈에서 문제를 틀렸을 경우 육 번으로 이동하는데 육 번에 상대방 말이 있을 경우 뒤로 이동한 말이 죽게 됩니다. 어린이 여러분 모두 신나게 놀면서 공부하는 이야기노래 한국사 오엑스 보드게임을 많이 즐겨주세요.